상가에 대한 수익도 전체적으로 꽤 클 것 같네요.
이 상가에 대한 수익은 한.
주차장, 그 다음에 태양광, 그 다음에 여기 한 대략 산수 잘하네. 굉장히 많이. 자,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지금 대출도 안 나와. 돈도 지금 말랐어. 근데 이 신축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한 지인분을 모시고 어떻게 해서 돈을 벌고 있는지 그 비법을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 투자 전문가이신 영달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예, 악수라도 한번. 네.
제가 이렇게 쿵쿵나리 채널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카메라 봐주시고.
네. <laughs>
<laughs> 여기가 일단 행정적으로 어디예요?
여기는 화성의 향남이라는 공장이 많은 지역에 택지개발지구로 조성을 해서 이렇게 아예 주거단지로 만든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아, 일단 그냥 향남이네요.
향남이에요.
<laughs> 줄였어.
<laughs>
지금 여기 주차장 용지로 제가 그 소개는 받았는데 주차장으로 뭔가의 어떤 구성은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예.
자, 여기 콘크리트 양생하고, 그리고 양생이 되면 아스팔트 깔고 주차 라인만 그리면 정식으로 주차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약 97% 정도 완공해서 이 주차장만 하면 거의 끝나는 상황입니다.
상황이에요. 실제 제가 딱 들어왔었을 때 느낌은 자, 전면에 상가가 쭈루룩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상가 건물인 줄 알았거든요. 주 목적이.
보통 이런 땅들을 주차장 용지라고 하거든요.
네.
주차장 용지를 주차장으로만 쓰게 되면 땅을 산 사람들은 땅값에 대한 수익을 올릴 수 없기 때문에 택지개발지구에서 아예 이 땅에 30%는 상가를 짓고 나머지는 주차장으로 돈을 벌어라 라고 지정을 해서 나온 거를 제가 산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 너무 좋은 거다.
이런 택지개발지구에서 공고를 통해서 아파트 분양권 형태로 땅을 구입해도 되고요.
청약하듯?
예, 청약하듯. 그리고 우리 경매한 것처럼 최고가 입찰로 낙찰을 방법으로 이 땅을 사기도 하고요.
사기도 하고.
그리고
그럼 영달님은 이걸 어떻게 받으신 거예요?
저는 땅을 그냥 일반 매매로 구입을 한 거예요.
와, 친하게 지냅시다. 돈이 많은가 봐. 일반 매매로 막 사기도 하고.
<laughs> 네.
와. 주차장이 완성이 됐었을 때 차가 한 몇 대 정도 들어가나요?
차는 23대를 계획해서 주차비를 받을 예정이에요. 정기권으로 한 달에 10만 원씩 한 대당 받으려고요.
그래요? 그러면 일단 23대니까 230만 원이네?
네, 일단 주차로 230만 원을 계획하고 있어요.
웬만해서는 돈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한 달에 230 받아가지고 뭐해요? 응?
근데 이게 주차로만 생각하면 230만 원밖에 못 받지만 이 주차는 부의 수입이고 진짜 수입은 상가, 임대료하고, 그리고 여기에 또 제가 이렇게 지붕을 다 씌워서 이 위에 태양광을 올려서 태양광 수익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위에 지붕. 예.
건물의 태양광은 약 160kW 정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게 160kW 하면 또 어렵잖아요. 이 지붕 면적이 280평 정도 돼요.
280평.
그 위에 태양광 판넬이 착착착착착 한 전에 전기를 팔면 한 달에 전기로 한 400만 원 정도 받을 수가 있어요.
우왕. 더하기 합시다, 우리. 얼마예요? 630이네? 그럼 거기 플러스 아까 저 상가 남았잖아 지금.
이제 상가는 앞에 보시면 앞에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아, 그럼 가볼까요?
네. 이게 상가는 총 4칸으로 나뉘는 거예요. 1호, 2호, 3호, 메인 4호 이렇게 상가를 4개를 구성한 거예요. 지금 이제 안에는 지금 거의 마감만 남아서 이렇게 상가가 이렇게 구성이 된 거예요.
아, 예. 예, 예, 한번 들어가. 이게 지금 전용이 한 몇 평 정도 나오는 거예요?
전용이 한 15평 정도 되는 거예요.
와.
이 똑같은 면적으로는 1호, 2호, 3호만 똑같은 거고 조금 더 커요.
4. 아, 더 커요.
네.
여기서 임대료가 많이 나올까?
좀 걱정이 돼서 한참 동안 고민이 많아서 이 땅을 사고 제가 2년 동안, 3년 동안 묵혔어요.
네.
이자 때문에 이걸 과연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간판 없는 거 보니까 아직 안 나간 것 같은데.
아, 지금 임차 확정은 3칸이 확정이 됐어요.
네 칸 중에 세 칸?
네.
아, 여기도 한번 살짝. 와, 엄청 크네.
우와. 네, 여기가 편의점으로 여기로 한 상가입니다.
네. 네. 아, 이 전체를 다 편의점으로 한다고요?
네, 이걸 전체를 편의점으로 계약을 하게 됐어요. GS에서 CU에서 이마트 24시에서 세븐일레븐에서 여기 편의점 우리한테 놔줘라, 본사 직영으로 하겠다라고 매일 전화가 왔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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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대료.
월
우와. 하여튼 어쨌건 엄청난 그 임대료네요.
커피를 많이 마시잖아요.
아, 커피.
네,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실 공간이 없는 거예요.
예. 어머머머머. 그래서 무인 카페.
그래서 무인 카페 하시는 분이 바로 자기가 계약하겠다고 와서 무인 카페 임대를 놨습니다.
와. 또 한 칸 물어봐도 돼요?
그런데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원룸, 투룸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빨래방을 하시는 분이 아직은 안 했는데 계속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딜이 들어오고.
응. 지금 계약을 한 거예요? 아, 아직은 안 했어. 계속 딜이 들어오고 있어요? 나머지 이제 한 칸 남은 거네?
네, 한 칸.
상가에 대한 수익도 전체적으로 꽤 클 것 같네요.
이 상가에 대한 수익은 한 1,000만 원 정도.
주차장 <laughs> 230, 그 다음에 태양광 400, 그 다음에 여기 한 대략 1000, 1630이야?
네.
산수 잘하네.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어딜 보더라도 건물 지려고 하면 원래 머리가 하얘지고, 그리고 또 뉴스에서 자재값이 올라가서 건물 짓는 게 어려워요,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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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그러니까 저도 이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자만 내다가 내가 건물을 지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적게 짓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하면서 단층과 사업을 결합하면서 건물을 지게 된 거예요.
어. 대지하고 이 건축비는 얼마나 정도 든 거예요? 아, 올랐을 때 샀구나.
부동산 가격이 좀 올랐을 때 땅을 좀 사서, 근데 이제 뉴스에서 나온 것처럼 철근값이 올라가고 콘크리트 값이 올라가고 돈 때문에 건물을 못 짓다가 땅에 대한 이자도 나오고 계속 땅을 놀리고 있으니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요즘에 건물 크게 줘서 상가 분양 안 되고 임대 안 되면 이 전체 어떻게 채울 거야?
근데, 아. 아. 네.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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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방법을 생각한 거죠.
1600에서 뭐 2000 정도의 수익이 난다고 하면 거의 수익률이 거의 한 40% 가까이 되지 않아요?
지금 계획은 한 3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30%?
이게 지금 건축하는 데는 총 6억 정도 들어갔어요.
응.
그리고 토지 가격은 한 15억 정도, 한 5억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응. 그럼 내 돈은 얼마 들어간 거야? 5억?
네,
뭐야 이 사람. 와, 5억 가지고 이걸 다 만들어냈다고?
네, 5억 정도.
나 5억 있는데 통장에. 왜 이렇게 단층으로 짓고 주차장을 저렇게 조그맣게, 그게 다 건축비를 감안해가지고 어떤 가성비를 따져서 전략적으로 한 거네요?
그렇죠. 자, 여기 쿵쿵나리님 여기 보시면 저는 공사비를 아끼기 위해서 H빔으로 해서 옆에 보면 판넬로 건물을 지었거든요.
네. 응.
자, 우리 옆에 건물 보면 이렇게 시멘트로 지었잖아요.
네.
이거 대비 공사비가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네.
네.
또 다른 장점이, 자, 우리가 이렇게 콘크리트로 지게 되면 공사 기간이 길거든요.
네. 응. 그쵸. 예, 예.
근데 이거는 공사 기간이 3개월이면 이렇게 건물이 완성되고 입주를 할 수 있어요.
얼마나 걸렸어요? 그럼 지금 이거에 두세 달 정도에 이만큼 이루어진 거예요?
지금 3개월 만에 이렇게 다 만들어진 겁니다.
<gasps> 혹시 날림공사 아닌가요? 응?
아니, 이제 날린 공사는 <laughs> 아니고 이게 일반 콘크리트를 치게 되면 이 시멘트의 양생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거죠. 다 나사로 조이고 만드는 거죠.
아. 아, 갖고 와서 이렇게 착착착 나서 해주니까 본인이 원래 예상했던 그 정도의 수익률이었어요?
네, 탁탁 조립하는 거죠. 네.
아니면?
처음에는 4층으로 졌을 때는 분양을 해서 수익을 많이 보려고 했어요.
네.
근데 요즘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경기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상가가 안 되니까 임대로 전환을 해서 지금의 수익률, 예상했던 수익률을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건물을 지었어요.
네. 음. 음. 아.
근데 그게 딱 맞았죠.
맞아.
저는 계획을 했어요.
음.
이거 편의점 계약 안 되면 나 건물 안 질 거야 해서 건물을 짓기 전에 편의점과 임대차 계약을 하고 착공을 들어갔어요.
어. 음. 저는 이 신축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진짜 초보자이거든요. 근데 신축을 하고 싶어.
일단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결국에는 이런 건물들도 제가 개발한 건 아니고 주변에 이런 건물들을 지은 형태를 많이 보러 다니면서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예. 응. 응. 응.
제가 행크 에듀에서 이런 신축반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인기가 되게 많지.
네, 제 강의 한번 들어보셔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어. 다음에 저도 수강생으로 좀 받아 주십시오.
아예, 제가 많이 배워야 되는데.
아. <laughs> 어떻게 exit를 하실 생각이신 거예요?
요새 건물을 exit하는 것은 결국에는 임대료 수익이 나와야지만 엑싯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임대료를 매가로 계산을 했을 때 30억 정도 매가로 생각을 해서 제가 맞추는 예상 수익 임대료를 맞춘 다음에 바로 부동산 같은 데 통해서 매각을 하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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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 다 주택들로 이루어졌으니까 편의점은 계속 장사가 잘 될 거고, 그리고 주변에 상가는 하나도 안 들어올 거고.
네네네. 잘 될 거고. 네.
제 주차 시설을 했잖아요. 주차장 또한 야간 되면 여기가 3중 주차까지 주차할 데가 한 군데도 없거든요.
네. 10만 원 주고 오실 분들이 많이 있을까요? 네.
우리가 경매를 할 때도 권리 분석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현장에 임장을 가잖아요.
그렇죠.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비슷한 건물이 있거든요.
있어요.
저 건물을 받고 한 대 얻어마신 거. 왜 내가 이자만 내고 있을까? 이거를 개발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편의점이 똑같이 들어와 있어서 그걸 조금 똑같이 카피를 했고, 그리고 전화를 해봤어요. 거기에.
네.
혹시 주차 몇 대 저 될 수 있나요?
네.
했더니 그 회사에서 아, 고객님 예약이 불가능하십니다. 지금 대기가 60대 정도 있습니다.
아, 진짜?
그런 거에 영감을 받고,
그러면 23대는 그냥 날로 먹었네, 그냥 바로?
그래서 저는 주차 걱정은 하지 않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영달 쌤도 그 유튜브를 갖다가 운영하세요. 아직은 신생아야. 그래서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제가 밑에 링크를 영달 쌤 그 유튜브를 갖다 걸어 놓을 테니까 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유튜브를 한번 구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이렇게 또 저 초대해 주셔서 설명해 주신다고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